여왕님의 증오가 불같이 타오르는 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아래에 깔려있는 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고통이야, 이 짓이야. 가끔은 내 증오로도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기억들이 있어.
여왕님을 괴롭힌 적에 대한 기억인지요.
아니, 좋았던 시절의 기억. 지금은 사라진 친구의 기억.
여왕님은 더 강해지셨습니다. 여왕님의 방에서 새로운 능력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위성 뒷면에서 거대한 프로토스 함선을 발견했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놈들이 이곳에 올 때 사용한 우주 함선이야.
아직 발사되진 않았지만 손을 쓰기엔 시간이 부족합니다.
정말 끈질기군. 그것만은 인정해주지. 하지만 나도 계획이 있다고.
꼭 이렇게 해야 하는가? 여길 떠나라. 황금 함대가 오기 전에 이 위성에서 멀리 떠나라.
난 도망칠 수 없어. 이제는 알아. 적들은 절대 멈추지 않을 거야. 싸우는 수밖에 없어.
그럼 영원히 평화도 없다.
평화?
새로운 발견. 저글링 유전자 배열을 크게 향상했음.
어떤 양상이지?
설명 복잡함. 완전히 진화한 저글링 유전자를 추출. 두 개의 새로운 변종 생성.
그럼 그것들을 군단에 추가해.
변종은 동시 생성 불가. 유전자가 서로 경쟁. 하나를 선택하면 나머지 하나는 버려짐.
좋아. 그럼 각각 조금씩 만들어 실험해보자.
양쪽 실험 모두 준비. 진화 구덩이에서 시작.
네 기억을 들여다봐야겠다. 왜 너만 보면 화가 치미는지 알아야겠어.
기억 중요하지 않음. 집중을 방해함.
너의 정신이 보여. 칼날 여왕을 만든 게 바로 너였어. 네가 그 팔로 날 번데기 속에 집어넣었어.
힘없고 연약했음. 뼈절단, 피부절개, 당신을 향상시켰음.
네가 내 계획에 중요하지 않았다면 벌써 내 손에 죽었어.
잘 모르겠음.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새로운 능력을 사용하려면 그 능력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선택하지 않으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프로토스가 칼디리의 뒷면에서 함선을 발사했습니다. 아직은 행성을 떠나지 않았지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함선 하나가 탈출했다.
그럼 이제 황금 함대를 기다릴 일만 남았군. 죽음은 순식간이다.
미안하다.
뭐가? 내 동족을 학살해서?
이럴 수밖에 없어서. 함선에 있는 네 친구들은 알아. 한 명을 두고 왔단 걸.
안 돼.
하지만 널 소환하지는 못해. 차단막을 쳤거든.
안 돼. 안 돼!
하지만 막을 거두면
절 소환하지 마십시오, 기사단이요. 절 소환해!
포로를 그냥 데려가게 두실 건지요?
저들은 죽은 목숨이야.
기사단에 알려야 해.
지금이야. 잘 듣거라. 이 함선엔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내 명령을 잘 따르면서 어두운 곳에 몸을 숨겨라. 너는 흡수를 통해 성장한다. 이 함선을 감염시키고 여기에 탄 프로토스를 몰살해라. 자, 가서 무리를 퍼뜨려라. 이 함선은 생명체들로 가득해. 생체 물질을 찾기 쉽겠군. 광전사.
무슨 소리가 나는데?
좋아, 지나갔어. 그 숙주를 흡수하고 계속 이동해라. 파수기다. 놈이 지나갈 때까지 저 증기 배출구 안에 숨어라.
점막 발견. 최우선 순위 저격. 다른 임무는 보류. 순찰을 개시한다.
저 광전사들을 피해갈 방법이 없어. 우르사돈에 침입해 놈들을 짓밟아라.
저그가 우르사돈을 감염시켰다.
프로토스 녀석들, 지금 겨우 동물 몇 마리 감염된 줄로 아나 본데. 우리가 누군지 상상도 못할 거야. 이제 시간이 됐다. 무리 어미로 자라나거라. 여기 멈춰. 이곳이라면 들킬 염려는 없다. 진화해라. 그리고 성장해라.
네 이름은 니아드라. 너의 목적은 무리를 생성하고 프로토스를 몰살하는 것이다. 다 죽여라.
따르겠습니다. 군단을 위하여 이 생명체들을 없애라. 생체 물질을 흡수하면 무리를 키울 수 있다.
저그가 우리 함선에 침입했다. 전사들이여, 저그를 없애라.
아지요. 알겠습니다, 여왕님. 복종하겠습니다. 사냥은 계속됩니다. 당연하지요. 수 없는 명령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군단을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부대로. 알겠습니다, 여왕님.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복종하겠습니다. 사냥은 계속됩니다. 분부대로. 군단을 위하여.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놈들의 방어선을 뚫어라. 무엇도 군단을 막을 순 없다. 당연하지요. 프로토스를 처치해라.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 이 환풍구가 유일한 통로다. 가라. 당연. 사냥은 계속됩니다. 군단을 위하여. 분부대로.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저기, 저 구조물이 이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은 니아드라. 이제 내 앞을 가로막는 보호막은 없다. 전진하자. 이쪽 구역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발산되고 있습니다. 뭐 하는 장치일까요? 하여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이 함선 내 이름은 니아드라. 복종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왕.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 복종하겠습니다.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에너지가 엄청납니다.
차원 추진기야. 그걸 파괴해라. 그러면 그 함선은 절대 샤쿠라스에 도착하지 못할 거야.
무엇이든 처치하고 싶습니다. 당연하지요. 분부대로. 보호막이 사라졌다. 차원 추진기는 내가 직접 파괴한다. 군단을 위하여. 분부대로. 당연하지요. 이 함선은 불탈 것이다.
경고. 차원 추진기 손상 발생. 즉시 이 구역에서 대피할 것.
저들을 막아라. 저그가 정지장 보관소에 들어가선 안 된다.
군단의 앞길을 막을 순 없다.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내 이름은 니아드라. 당연하지요. 분부대로. 폭발이 멈췄습니다.
잠깐. 저쪽 보관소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비상 상황. 동력 공급의 문제 발견. 프로토스 전사들의 정지장 동면 해제.
들립니다. 사냥은 계속됩니다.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 복종하겠습니다. 군단을 위하여. 어떻게 할까요?
이제 진화를 하고 무리에 대한 지배력을 키울 시간이다, 네 아들아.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당연하지요. 알겠습니다. 무엇이든 처치하고 싶습니다. 내 이름은 니아드라.
실험 표본들을 제거해라. 저그가 흡수하게 두어선 안 돼.
프로토스 전사들을 처치해라. 저 생체 물질이 필요하다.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 군단을 위하여.
복종하겠습니다. 사냥은 계속됩니다. 당연하지요. 알겠습니다, 여왕님. 어떻게 할까요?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군단을 위하여 분부대로 사냥은 계속됩니다. 분부대로 복종 들립니다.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복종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당연하지요. 군단을 위하여. 도망갈 곳은 없다. 제 무기를 인도하소서. 당연하지요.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내 이름은 니아드라. 복종하겠습니다. 들립니다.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군단을 위하여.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이 함 들립니다. 당연하지요. 복종하겠습니다. 사냥은 계속됩니다. 군단을 위하여. 알겠습니다, 여왕님. 분부대로 복종하게.
진화해라. 그리고 강해져라. 최후의 결전이 머지않았다.
까요. 무엇이든 처치하고 싶습니다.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놈들이 우루사돈을 죽여선 안 돼! 여왕님, 우루사돈은 내 것이다. 오너라 야수여. 프로토스를 제거하자. 들립니다.
어떻게 할까요? 복종하겠습니다. 군단을 위하여. 당연하지요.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 이 함선은 불탈 것이.
프로토스가 함교 방어를 강화하고 있다. 병력을 준비해라.
사냥은 계속됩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분부대로. 우리의 시 어떻게 할까 들립니다.
함선이 충분히 멀리 나왔다. 구명정을 준비해라.
구명정이 발사되기 전에 파괴해라. 프로토스가 샤쿠라스로 가게 두어선 안 돼.
계속됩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분부대로.
공격하라. 형제들에게 시간을 벌어줘야 한다.
프로토스가 구명정을 더 발사하려고 한다. 구명정을 파괴해라!
칼라가 나의 힘이 되시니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분부대로. 군단을 위하여. 사냥은 계속됩니다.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순순히 공허로 돌아가진 않겠다.
군단을 위하여 복종하겠습니다. 당연한 시간이 없다. 구명정을 파괴해라, 당장! 군단을 위하여. 당연하지요. 군단을 위하여 복종하겠습니다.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분부대로.
함선이 충분히
마리 나왔다. 구명정을 준비해라.
구명정이 발사되기 전에 파괴해라. 프로토스가 샤쿠라스로 가게 두어선 안 돼.
당연하지요. 알겠습니다, 여왕.
공격하는 형제들에게 시간을 벌어줘야 한다.
프로토스가 구명정을 더 발사하려고 한다. 구명정을 파괴해라!
칼라가 나의 힘이 되시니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무엇이든 처치하고 싶습니다. 사냥은 계속됩니다.
순순히 공허로 돌아가진 않겠다.
니아드라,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당연하지요. 복종하겠습니다. 군단을 위하여. 사냥은 계속됩니다.
우리에게 패배는 없다. 칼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리라.
그래, 그렇게 해주마. 당연하지요. 분부대로 모조리 없애라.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당연하지요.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무엇이든 처치하고 싶습니다. 내 이름은 니아드라. 군 들립니다. 어떻게 할까요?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 사냥은 계속됩니다. 복종하겠습니다. 분부대로. 알겠습니다, 여왕님. 이 프로토스를 몰살했습니다, 여왕님. 여왕님, 들리십니까? 여왕님은 떠나셨다. 칼날 여왕께선 프로토스를 몰살하라는 한 가지 임무를 주셨다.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여왕님을 다시 모실 그날까지.